대표 기도 겸 봉헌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무엇이기에 주님 우리를 위해 그 높고, 높고 높으신 하늘에서 오셔서 주님 우리의 죄를 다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에서 그 죄를 도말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그 감사가, 그 은혜가 너무나 망극하여서 우리가 가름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그 감당할 수 없는 은혜가 너무 커서 우리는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주님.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그 마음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 그 사랑이 너무 감사하고 주님 견딜 수 없어서 아버지 우리가 이 사랑을 아버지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사오니 성령으로 부으셔서 주님, 성령님 우리 안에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서 그 주님의 사랑이 아버지 만 백성에게 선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성령으로 뜨겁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것을 위해 이제 그레이스 선교회를 만드시고 우리 이양란 목사님 세우셔서 우리 함께하게 하시고 연합하게 하시고 아버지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이곳에 부으셔서 주님의 감당, 감당할 때에 주님 필요한 모든 것들로 채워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여기 나온 모든 성, 모든 성도님들, 목사님들, 그리고 각 교회마다 주님, 주님께서 그 모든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데 주님 채워주셔서 우리를 오직 주님 일 감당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우리가 주님 주신 것들, 우리의 생명도 주의 것이요, 우리의 물질도 주의 것이요, 우리의 건강, 우리의 가정도 주의 것입니다. 하나님, 주께서 주셨사오니 주님, 주께서 주여 복 주시고 주께서 다스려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아멘.
우리의 가정 아버지 주님 아시나이다. 주께서 친히 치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것 주셨지만 그 중에서도 또 구별하여 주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이 드린 손길 주께서 아시나이다. 각자의 형편 아시는데 그 형편 가운데 드린 것을 주께서 아시오니 복의 복으로 더하시고 아버지 필요한 모든 것들로 채우시고 아버지 물질로 채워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또 특별히 그레이스 선교회 가운데 물질로 부으셔서 아버지 섬기고 아버지 대접할 때마다 주께서 아시오니 주님 채워 주시옵소서.
아멘.
이곳에 놀라운 축복이 임하게 하시고 더 많은 우리 사역자들 보내시고 아버지 주의 종들 보내셔서 주님, 주님 나라 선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특별히 오늘은 또 우즈벡에서 우리 선교사님 이곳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가 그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사명을 받았사오니 주여 그 우즈벡 또 아버지 각 나라 나라마다 아버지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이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또 우리 자리나 선교사님 가운데 함께 하셔서 주님 선교사님 통해서 우즈벡이 더 충만해지고 주 예수를 알고 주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외에 섬기고 있는 모든 사역지마다 아버지 함께 하셔서 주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주의 나라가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무엇보다도 주님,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의 나라가 선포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통치로 자아가 자아의 나라가 아니라 주님이 다스리, 다스리시는 우리 아버지 안에 성전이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온 세계 주님의 나라와 우리 안에 주님의 나라 가운데 주님 재림하실 줄 믿습니다. 그 재림을 준비하는 우리 선교회가 될 수 있게 인도하시고 모든 물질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를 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